레스터레븐슨 궁극의 자유를 위한 열쇠 십오. 기본적인 목표와 그것을 이루기 위한 방법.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서 추구하고 있는 것은 완전히 똑같습니다. 모든 존재, 심지어 동물들까지도 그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찾고 있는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슬픔이 없는 행복입니다. 어떠한 슬픔의 흔적도 없는 행복의 연속적인 상태죠. 이것이 우리의 목표라면 왜 이것이 목표가 되어야 할까요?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는 이유는 한계 없는 행복이야말로 우리 자신의 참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무한한 행복이야말로 우리가 한계를 설정해서 그것을 물들이기 전의 진정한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그러하다면 왜 우리 대부분은 어떠한 슬픔도 없는 연속적인 행복을 가지지 못하는 걸까요? 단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한한 행복을 가진 이 무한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나는 전체로부터 분리된 이 개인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전체로부터 분리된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나는 이것을 이룰 방법을 고안해냅니다. 그 방법이란 바로 나의 마음으로 나의 육신과 물질 세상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리고는 계속해서 점점 더 많은 생각들을 만들고 물질들을 더욱 창조해내서는 마침내 생각과 물질들이 나를 꼼짝 못하게 하고 눈멀게 해서 무한한 존재인 나의 진정한 모습을 잃어버리게 했습니다. 나는 전체로부터 분리된 개인이다 라고 하는 최초의 생각은 필연적으로 부족함을 창조했어요. 부족함은 다시 욕망을 창조했죠. 그러므로 욕망으로는 부족함을 없앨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부족함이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고 다만 허상의 상상일 뿐 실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욕망을 충족시키려 애쓰고 또 애쓰지만 결코 결코 성공할 수가 없어요. 만약 우리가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을 성공할 수가 없다, 있다면 모든 욕망은 마땅히 사라져버렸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욕망 없음의 상태에 있지 않겠어요? 우리가 이 지구에 존재하는 단 한 가지 목적은 자유이자 아무런 한계 없는 전체로서의 우리의 타고난 자연스러운 상태를 기억해내거나 혹은 배우기 위해서랍니다.
한 번만이라도 우리가 우리의 본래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모든 한계들을 놓아보낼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최초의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계는 나는 전체로부터 분리된 개인이다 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없앤다면 당신은 모든 한계, 고통, 질병, 빈곤함들을 없애는 것, 겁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자면 하느님만이 모든 것이다. 모든 것을 놓아보내고 하느님만이 있게 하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가 전체로부터 분리된 개체라고 하는 최초의 분리된 감각인 에고의 느낌을 놓아보내고 그저 우리의 본래의 존재를 그 자리에 있게 한다면 모든 것은 저절로 완벽해집니다. 이것은 매우 매우 단순합니다. 만약 당신이 복잡하게만 생각한다면 당신은 이러한 단순함을, 단순함을 보지 못할 겁니다. 이러한 사실을 전체적으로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그것을 성취하는 게 어렵게 보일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수천 수만 년 동안 과거에 이러한 습관에 익숙해져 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몇몇 바보 같은 이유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러한 과거의 고통과 문제거리들을 지속시키고 있어요. 우리는 스스로에게 한계를 지우는 이런 습관들을 자동적으로 계속합니다. 이것을 무의식이라 부르면서요. 이제 이 무의식이라는 마음은 우리가 들여다보기를 거부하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욕망이 강할 때는 우리는 무의식적인 습관을 들여다보고 그것을 놓아 보내줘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들 자신의 타고난 본래의 존재로 성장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존재는 전체이며 완벽하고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단지 그것에 반하는 관념들을 우리가 놓아 보내는 것이죠. 즉, 우리에게 문제거리가 있고 한계들이 있다는 이런 생각들 말이에요. 나에게 문제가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마음에서 그것을 만든 겁니다. 그건 마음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마음을 제외하고는 다른 어디에서도 그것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당신이 무엇을 보든 무엇을 듣든 무엇을 간, 감각한다 하더라도 당신의 마음을 통해서일 뿐입니다. 마음이야말로 바로 모든 것이 있는 곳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바꾸기만 한다면 밖에 있는 것들은 그것을 따라 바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바꾸면 당신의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이것을 스스로 해냄으로써 증거를 삼으세요. 우리가 갈 길은 단순합니다. 하지만 모든 한계들을 되돌리는 것은 습관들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과거로부터 온 이 잘못된 습관들을 놓아보내려는 강한 욕망이 필요합니다. 이 욕망은 세상을 소유하고 통제하려는 욕망보다 더 강해야만 합니다.
지금은 실제처럼 보이는 이 세상이 당신이 진실을 보는 순간 픽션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이 세상은 꿈에 불과합니다. 처음에 당신은 이것을 꿈으로 보게 될 것이고 그러고 나서 당신은 그 이 꿈조차도 결코 존재한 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당신이 밤에 꿈을 꾸는 동안 당신은 육신을 가지고 있고 다른 육신들도 봅니다. 행동이 있고 상호작용과 반응도 있습니다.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일어납니다. 당신이 밤에 꿈속에 머무는 한 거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당신에게는 실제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꿈에서 깨어날 때 당신은 말합니다. 이런, 모두가 꿈일 뿐이었어. 이런 일은 일어난 적이 없었던 거야. 당신은 그것이 단지 당신의 상상이 만들어낸 허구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것들은 꿈일 뿐이었어요. 그리고 당신은 장애물 한계들을 놓아보내고 남는 것은 무한한 당신입니다. 그리하면 당신은 완전히 깨닫고 완전히 자유롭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항상 완전히 깨달아 있습니다. 우리는 깨닫지 못했다고 하는, 못했다고 말을 하는 완전히 깨달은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단지 우리가 아닌 것들을 놓아 보내는 것이고 남는 것은 완전히 깨달은 존재인 우리 자신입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한 말을 지적으로는 이해했을 것이지만 이것을 사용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스스로를 정직하게 신뢰하면서 살펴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당신이 보지 않는 것들을 무의식으로 설정해서 설정해 놓고 있, 있죠. 그러나 이러한 무의식을 파헤치는 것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는 마음을 고요히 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완전히 고요하게 할 수 있을 때 남아있는 것은 무한한 존재입니다. 모든 생각 하나하나는 한계 지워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고요히 할 때 우리는 한계 지워진 이 생각들을 고요하게 하는 것이고 이 무한한 존재가 우리에게 스스로 모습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우리의 참자아는 한계 지워진 생각들에 의해 가리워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분명하게 보고 우리는 결코 마음과 몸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몸과 마음은 우리에게 결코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장 뛰어난 방법은 마음을 고요하게 해서 당신 자신의 존재를 바로 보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다른 생각이 일어나면 물어보세요. 누구에게 이 생각이 일어나지? 대답은 나에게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나는 누구지? 이렇게 당신이 다시 트랙 위로 올라가서는 자신을 찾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는 모든 사람이 대답을 해야 하는 마지막 궁극의 질문입니다. 그러니 이 궁극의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하지 않겠어요? 마음을 고요히 하고 당신이 누구인지를 보세요. 무한한 존재인 당신을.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다. 내가 바로 그이다. 라는 긍정적인 선언을 하세요. 이것은 아주 빠릅니다. 세상은 단지 우리가 정신적으로 창조해낸 환상에 불과합니다. 그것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마음 안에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당신은 당신이 보고 있는 전 우주를 당신이 창조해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는 방법은 첫째로 마음이라 부르는 것을 창조함으로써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만들어내었는데 그것은 단지 우리들의 생각들, 의식적인 그리고 무의식적인 생각들의 조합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이 물질 세계를 창조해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사소한 일을 하나하나도 우리의 생각 안에서 창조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사소한 일들 하나하나도 우리의 생각 안에서 창조된 것입니다. 우리는 정신적으로 시간이라 불리우는 것을 창조했는데 이 시간이 지금 생각하는 것과 일이 일어나는 것이 간격을 만들어내어 사실은, 사실을 보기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유일한 창조자는 바로 마음, 당신의 마음입니다. 하느님은 창조자입니까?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창조자이니까요. 당신이 그것입니다. 당신은 마음을 설정했고 그 마음이 모든 것을 창조합니다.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생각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에 의해 창조됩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창조자라는 것을 자각하고 깨닫는 것의 기초가 됩니다. 우선 당신은 당신의 문제거리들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하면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창조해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신이 스스로 창조할 수 없는 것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하더라도 당신은 여전히 행복하지 않을 겁니다.
그 이유는 당신은 자신을 무한으로부터 분리시켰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무한함을 깨달을 때에만 당신은 완벽하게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문제거리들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오직 당신이 생각으로 그것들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그것들을 놓아보내는 let go 순간 그것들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것들을 없애려고 하는 것은 그것들을 붙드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없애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든 마음으로 붙들고 있는 것이고 그 문제거리는 여전히 지속됩니다. 그러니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놓아보내는 겁니다. 문제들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당신이 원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세요. 이제부터 당신이 당신이 원하는 것만을 본다면 당신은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겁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껏 원하지 않는 것을 마음에 붙들고 있었어요. 당신은 마음에서 당신이 원치 않는 것들을 없애려 애를 써왔죠. 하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그것들을 붙들고 있었던 거랍니다. 그러니 당신이 만약 긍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부정적인 것들을 그저 놓아보내고 그 자리에 긍정을 심으세요. 이러한 주제는 마음을 통해서 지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마음의 뒤편에서 인지되기 때문이죠. 우리는 마음을 이용해서 한계를 점차 되돌릴 수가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마음이 점점 고요해져서 마음의 뒤편에 도달할 수가 있어요. 우리 각자는 이것을 경험하고 깨달아야만 합니다. 마음의 뒤편으로 가서 거기에 있는 것을 알아차림으로써 그것을 실현해야만 합니다. 가장 지고의 상태는 단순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저 존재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무한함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아무런 한계를 볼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모든 것이라는 것을 보게 될 겁니다. 우리는 완벽하게 만족하고 영원히 변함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무것도 없는 공허나 지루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고 하나됨이며 영원하고 완전한 만족입니다. 당신은 결코 결코 당신의 개인성을 잃지 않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개인성으로 사용하는 나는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확장되어 갑니다. 당신이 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게 됨에 따라 일어나는 일을 당신이 다른 이들을 당신으로 보게 되고 나를 당신으로 보게 되고 당신은 여기에 존재하며 항상 그리고 언제나 영광스러운 무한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그것은 그 자체로 좋은 훈련입니다. 마음은 그것을 당신을 그것으로부터 분리시켜 놓았습니다. 당신은 이제 그것을 지켜봅니다. 당신의 생각을 지켜봅니다. 이것은 멋진 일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마음을 철저하게 조사한다면 당신은 마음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것이 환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음은 그저 스스로를 스스로 흘러가게 놓아주세요. 단지 지켜보기만 하세요. 궁극의 주시자는 바로 참 자아입니다. 마음을 그저 지켜보기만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이것은 마음을 고요하게 해줄 뿐 아니라 마음이 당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당신이 마음의 근원을 거슬러 올라감에 따라 당신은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세상 전체가 꿈속의 환상이고 이것은 곧 세, 세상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